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일일 프로토 구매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시월 삼일 메이저리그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시애틀과 엘에이 에인절스의 경기입니다. 시애틀은 크리스 플렉센이 선발로 나섭니다. 플렉센은 지난 경기에서 오클랜드를 상대로 오 이닝 동안 사 실점으로 부진했지만 타선 지원이 많았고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삼 점 홈런을 하나 허용한 것을 제외하면 실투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구월 들어서 볼넷이 많아지면서 평균 자책점이 사 점대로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장타 허용은 적고 컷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은 이 할 삼 푼에서 이 할 사 푼대로 높지 않은 모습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확실한 결정구가 있기 때문에 상대팀에서 커스트, 컷 패스트볼의 존재를 알고 있어도 공략이 쉽지 않습니다. 현 시점에서 에인절스 타선은 오타니만 넘어서면 장타를 기록할 선수가 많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컷 패스트볼의 구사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에인절스는 조나단 디아즈가 선발 투수입니다. 디아즈는 지난 경기에서 칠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선발은 아니었고 롱 릴리프 역할이었는데 무려 구십팔 구를 불펜으로 던졌고 효율적인 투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직구의 구속이 평균 팔십칠 마일로 그다지 빠르지 않고 슬라이더와 체인지업도 대부분 백이십 킬로미터대로 느린 편입니다. 지금의 구위로 긴 이닝을 지속적으로 막아내는 것은 어렵다 보여집니다. 좌투수이기 때문에 좌타자가 많은 시애틀을 상대로 매치업은 괜찮지만 직구 구속과 제구력의 문제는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불펜일 때와 선발일 때의 경기력은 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는 시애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의 안정감도 중요하겠지만 불펜의 대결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애틀은 카스티요, 스테켄라이더, 시월드라는 확실한 필승조 세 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발이 빨리 무너진다면 육 회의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에 세들러를 투입할 여유도 있습니다. 타이트한 승부가 되더라도 불펜 대결에서 시애틀이 확실히 앞선다 보여지며 근소한 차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시월 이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애리조나와 콜로라도의 경기입니다. 애리조나는 잭 갤런이 선발로 나섭니다. 갤런은 지난 다저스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호투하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세 경기 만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는데 최근 들어서 경기 내용이 좋고 지난 경기에서는 첫 여섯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경기마다 기복이 너무나 심합니다. 최근 네 경기 연속으로 경기당 최소 삼 실점을 기록했고 변화구의 제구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에서도 중요한 것은 컷 패스트볼과 커브 등 결정구의 제구력입니다. 올 시즌 꾸준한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고 후반기는 칠십사 이닝 동안 열두 개의 피홈런을 허용하면서 장타 허용도 많이 늘었습니다. 콜로라도는 안토니오 센자텔라가 선발로 나섭니다. 센자텔라는 지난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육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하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승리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나갔습니다. 삼진은 적지만 땅볼 유도가 워낙 많고 지난 경기도 땅볼을 열 개나 유도했습니다. 센자텔라는 삼진이 적어도 자신의 투구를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도 크지 않고 팔월 십이일 이후로 아홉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을 투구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애리조나를 상대로도 이십삼 점 이 이닝 동안 피홈런을 한 개만 허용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 삼 점 공사로 호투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콜로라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콜로라도는 지난 경기에서 영 대 칠로 뒤져있던 경기를 따라잡는 저력을 보여줬고 이번 경기에서도 상위 타선의 타격감은 그대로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특히 콜로라도는 컷 패스트볼에 대한 대응이 좋습니다. 갤런을 상대로 이번 경기에서 초반부터 선취점을 내면서 편안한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콜로라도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메이저리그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